어, 오늘은 그 유명한 오모리 김치 기- 라면이네요. 이제 지에스에서 그렇게 유명하잖아요. 유튜브에서도 이제 이게 그렇게 맛있다고 이제 난리던데, 어, 잘 모르겠어요. 저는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인기가 이렇게 많다니까 한번 먹어보는 거죠. 이렇게 라면 스프가 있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진짜 김치인가 보더라고요. 어, 해봐야죠. 일반적인 스프 같아요. 음, 아, 되게 신선한 김치 냄새가 나요. 어, 김치를 넣어야죠. 좀 저어서. 아이고, 흘렸다. 이게 김치 빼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. 잘 빠지나? 어, 생각보다 잘 빠지네요. 근데 이, 그, 좁은 데서 이제 뺄 때, 편의점에서 빼서 먹을 때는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김치. 음, 이거는 이제 한번 구운 김치 같아요. 그러니까 데친 김치. 삶아서 맛있는 냄새 나요. 한번 끓여볼게요. 음, 물 넣는 걸 끓인다고 했어요. <laughs> 실수로. <laughs> 말 실수가 나오죠. 중 해서 이제 먹어볼게요. 기다려야죠. 기다리는 시간. 어, 이제 다 된 것 같아요. 음, 기대 반, 걱정 반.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면 저는 제 입맛에 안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약간 걱정. 그리고 면이 많아요. 어, 기존보다 좀 더 많은 것 같아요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맛있으려나? 음, 기존 라면하고 비슷하면서도 달라요. 맛이 괜찮아요.
아, 이게 진짜 그 한바라고 하는데 그런 그 포장마차 있잖아요. 거기서 이제 주는 그런 김치국 같은 느낌? 막 자극적이진 않은데 땡기는 맛. 음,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맛. 사람들이 좋다니까. <laughs> 무난한데 국물이 맛있어요. 괜찮네. 이렇게 맛있다고 난리를 <laughs> 치더라고요. 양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양이 많아서. 땀 이제 <clears throat> 오뚜기나 이제 농심이나 그런 데는 벌써 다 먹었는데 아직도 남아있어요. 아마 아직도 이렇게만 남아있는 거죠. 벌써 다 먹었어야 되는데. 음, 시큼하니 좋아요. 라면이 식초 넣으면 맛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 김치에 시큼한 맛이 아주 제대로 잘 잡혀 있어요. 균형이 잘 맞춰 있다고 할까? 그리고 김치가 이렇게 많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메리트가 또 있는 것 같아요. 어, 매콤, 매콤까지 하네요.
음, 여기다가 김밥까지 말아 먹으면 아주 그냥 음, 삼각김밥 있죠? 한 끼가 든든하겠는데요. 옛날, 옛날 왕뚜껑 그런 느낌이에요. 지금 왕뚜껑이 좀 달라졌는데 옛날에 왕뚜껑이 맛이 비슷 이렇거든요. 푸짐하고 많이 들어갔고 음. 수저가 필수예요. 음, 기대 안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전통의 맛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막 자극적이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만든 거죠. 음, 있는 그대로 만들면서도 맛있게 음, 괜찮네요. 좀, 좀 맵기도 하고 그래서 어, 괜찮아요. 가면 이제 이걸 안 먹어봤다 하면 추, 추천할 만하네요. 어, 그래요. 오모리 김밥. 좀 일본어 같아요. 일본어 같은데 뭐 이유가 있겠죠. <clears throat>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